여기만 오면 다 온 거야.
반짝 다 왔지. <laughs>
해피 칠백
여기 오면 다 왔지.
평창. 아이고, 올해 세 번 만에 와가지고 이제 오늘은 자고 가겠네. 삼월달까지 겨울 휴장이라는 건 모르고 정보를 모르고 와가지고 하루 공타지고 공, 공치고.
아이, 그런 바람에 딴 데서 놀았잖아. <laughs>
그지? 아, 너 때문에 뭐 여기저기 있으니까. 근데 이제 원래 목적지가 여기였는데 못 놀고 딴 데 갔으니까.
음, 그래요.
했다가 또 삼월달에 문 연다고 해가지고 삼월 일일 나왔더니 삼월 사일까지 또 쉬고 나온다고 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또 못 놀고.
어,
응?
세 번째는 이제 가능합니다.
지금은 이제 확실하게 열려 있다고 소리 듣고 이제 왔으니까.
한번 찍고 가야지 또. <laughs> 그지?
<laughs>
몇 번을 왔는데.
아쉽잖아.
내일은 비 안 오겠지?
어, 내일은 안 와.
내일은 데크길을 걸어야겠구만.
한 바퀴 돌아줘야지 또 내가. 아, 여기 데크길 만만치 않아, 거리.
어, 그래도 한번 가봤잖아.
어, 한번 걸었으니까.
아직 벚꽃이 안 펴가지고 저기까지 가려면은 그건 좀 아쉽다. 벚꽃길도 있잖아.
벚꽃 때 또 와? 벚꽃 피찌개?
저쪽에 벚꽃 필 적에 여기는 조금 더 늦게 피니까 올 수, 맞춰서 올 수도 있겠네.
음. 딴 데 다 보고 이제 또 여기 와서 이제 마지막으로 또 볼 수도 있지.
음, 여기 왔다가 또 그 다음에 또 이제 겹벚꽃 보고 그러면은 뭐 또 한 달 정도는 우리가 벚꽃 구경을 할 거 아니야?
한 달 넘게 보지. 우리가 밑에부터 훑어 올라오면은.
그렇지.
아이고, 여기 조명도 이쁘네. 길도 좋고.
자, 몇 팀이나 와 있을까 오늘? 어머, 운동하시네.
음.
아이고, 몇 팀이나 와 있을까?
응, 금요일이니까 그래도 조금 한가할 테지.
오늘 달은 보름달이야.
음.
땡그래.
음.
저쪽에도 비추고 있네.
응?
저쪽에 있네, 달. 계속 따라왔어.
어, 여기도 열어놨네.
이제 다, 다 열었나 봐.
어, 그러게. 확실히 다시 열렸네.
재미가 있을까?
보인다.
어, 저 텐트 보인다.
불빛들이 보이네.
텐트도 보이고.
음, 그래도 꽤 많이 와있네.
많아. 어? 그러게. 근데 여기 장박 있던 차들도 있었잖아.
어, 카라반도 장바 있었지.
어, 여기 안에 잔디밭에 들어가도 돼? 그러면 안 되잖아.
잔디밭에 안 들어갔잖아.
여기 잔, 아, 여기 주차장이야?
그거 주차장이잖아.
잔디밭인 줄 알았다. 쏘리. 아이고요, 이렇게 움푹 파였네.
그렇게 많이 파였네. 또 많이 왔네.
슝슝. 데크 한 자리 차지할까, 우리? <laughs> 오빠? 강아지?
자, 한 바퀴 쭉 한번 둘러보자고.
네. 차들이 많이 들어오기는 했네.
어디?
오늘 금요일인데.
어, 열렸다는 소식 듣고는 얼른 들어왔나봐.
그러게.
여기는 자리가 없다, 그지?
음, 어차피 우린 여기 있을 생각은 아니었잖아. 아, 옛날에는 여기도 몇 번 있었는데, 그지? 오래전에는?
봉기형 왔을 때는 여기 있었지.
<laughs> 어, 그 전에도 있었잖아. 우리끼리 왔을 때는.
그지? 이쪽에도 있었고.
어,
근데 여기는 먼지가 나니까
우리 저 안쪽으로, 안쪽으로 갑시다.
저쪽 안쪽으로 가보자. 빌런들이 옆에 없어야 되는데, 이웃을 잘 만나야 되는데, 응?
그러게요. 뭐, 조용하게 지내겠지. 그러길 바라면서. 어, 파카를 가져올 걸 그랬나?
음.
너무 얇게 입고 왔네, 지금? <laughs> 우리가. 어, 조끼는 있으니까 괜찮은데. 아, 봄옷을 입고 와버렸는데. 아까 저기는 안 추운가 봐. 젊은인가 봐. 반바지 입고 하던데.
음, 음, 음.
근데 여기는 또 다 파카 입고 있어.
음.
낮에 기온이 올라가 있으니까 밤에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될지 막. 아유, 계절에 안 맞아. 계절이.
아이고, 쿵쿵쿵쿵쿵, 여기냐.
<laughs> 오빠, 가스 안 나와? 방구 끄면은 여기서 뽕뽕뽕뽕 나오겠는데? <laughs> 어, 이쯤이면 되겠다. 그치?
내일 또 들어올 건데 뭐.
그렇긴 하지.
음.
그렇긴 하지만 이쯤이면은 뭐 조용하게 오늘은 보내겠네.
음, 이게 오늘은 보내겠네, 조용하게.
응.
그러면 여기쯤에 자리 잡자.
예.
자, 이제 오늘의 목적지, 이게 이제 평창 바위공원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저쪽에 이제 다리 야경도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 조명 들어온 곳이 이제 들어오는 진입로, 뭐 산들이는 이쪽에 서 있고요. 어, 들어오면서 보니까 지금 화장실 열려 있고요. 오늘도 또 이제 여기 바위공원 열렸다는 소식에 많은 캠퍼분들이 오셨네요. 어, 저쪽 지금 주차장 쪽, 그쪽에는 상당히 많아요. 근데 주차장 사이드로 해가지고는 어, 자리가 이제 거의 찼고 뭐 비집고 들어가면 민폐겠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희들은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저쪽, 어, 화장실 쪽으로 안 가고 이쪽에 이제 멀리 뚝 떨어져 가지고 이쪽에 와 있습니다. 잔디밭 쪽, 잔디밭 쪽으로요. 뒤도 아이씨, 아이 진짜 이거
이거 맞추려니까는 지난번에도 피 떨어졌는데.
그러니까 아이 이거 문제네.
얘들은 각을 잘 잡아야 되니까 그게 어렵다. <laughs> 다른 거는 이렇게 각 안 나, 안 나와도 되는데.
그러니까 아이
그게 문제네. 그럼 이거 치지 마?
어?
치지 마?
안 되겠다. 이거 치지 말고 타프 치자, 타프.
그럼 나 나가. 오빠 나 나간다.
어?
나 나가야지. 오빠 나 나가야지. 나 살려줘. <laughs>
자, 여기.
오빠 나 살려줘야지. 나 가, 나 가둘 생각이었어?
아이고. <laughs> 덮어 놓으려고. 어?
덮으면 나 못 나와?
응.
안 되겠다.
이게 블럭이, 그러니까 큰 블록이라
지난번에도 블록 때문에 힘들었는데. 음. 우리는 이게 어렵, 그러게.
각이 안 나오네, 각이.
각 잡기가 어렵네.
도로 저거
자, 도로 다 풀어가자. 이쪽이 들어가는 거네.
저쪽이야? 아니, 그게 아니야. 차 지나가거나 뭐 하시지요?
자, 하고요. 하고요. 아, 이게 바닥이, 여기 지금, 어, 잔디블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바닥이 너무 팩 박기가 어려워요. 티피 텐트를 하려더니 딱 제 위치에 이렇게 팩이 박혀야 각이 잡히는데, 아, 그래서 이제 티피 텐트 치우고 이제 타프에다가 어, 이제 윈드스크린 치고 이렇게 이제 자리 잡았습니다. 아, 또 안 하던 세팅을 하랬더니 이게 또 버벅거리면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일단은 이렇게 이제 다 자리를 잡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어, 화목난로도 바깥에 설치하고, 혹시나 또 가다 또 걸릴까봐 이렇게 이제 반짝이도 한 바퀴 다 감아놨습니다. 아, 이제 날씨가 많이 풀려가지고 어, 바깥에서 이렇게 생활하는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뭐 이렇게 세팅을 했고, 이제 아유, 배고프네요. 뭐 좀 먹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뭐 늘상 맨날 먹던 겨울에 제일 자주 먹는 수육에다가 이렇게 간단하게 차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또 맛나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야외에서 또
내가 한번 돌려볼까?
돌려봐, 돌려봐.
<laughs>
에이, 그래도 되나. 뒤집어가지고 이렇게 흔들어야지, 이렇게.
할지도 몰라가지고.
이렇게 흔들어줘야죠.
이렇게 바깥 날씨가 이제 있을만해서 좋네.
음, 얘는 확실히 탄산이 맞는 데라
응.
시원해도 이렇게 흘러. 시원해도.
아.
한 잔 주세요.
자, 자, 음,
이야, 참.
받아야지.
음,
춥대요.
음, 참 기다리세요.
<laughs> 아, 춥대요. <laughs>
<laughs> 얼른 자요, 얼른.
응.
자, 받으세요.
됐어요. 고맙습니다.
자, 세 번 만에 성공한 바위공원에서 또 밤을 지새워보자.
보름달이에요.
<laughs>
맛있다.
아우,
오늘은 양배추도 잘 싸갖고 왔지.
야, 진짜 얼마만에 야외 생활이야.
그러니까 지금은 괜찮아. 날벌레가 없어서. <laughs>
아니야, 벌써 날벌레가 날아다녀.
이 정도는 그래도 없는 거지 뭐.
이제 얼마 생활도 못하고 또, 또 방은 또 쫓겨 들어가야 돼, 또 집 안으로.
오빠 이거 무 절인 거야.
음, 그래?
응.
일단 깻잎 싸먹고.
김치. 김치도 넣어야지.
자, 쌈도 짠.
짠.
음?
수고했어.
아늑하다.
응, 수고했어.
윈드스크린도 사놓고는 한 번도 안 써가지고
또
그냥 안 치는 걸 치느라고. <laughs> 한참, 한참 버벅거려서 버벅거렸어. <laughs> 역시 신상을 가져오면은 안 해봐가지고 어려워. 음.
맛있다.
야, 진짜 겨우 내내 있다가 진짜 이게 바깥에 한번 나오니까 좋네.
응.
응?
이렇게 아이, 티피 텐트를 못 쳐서 아쉬웠는데 그래도 괜찮네.
아니, 다른 것처럼 스티링을 당기면은, 응?
응.
위치 아무데나 갖다 박아놓고 당겨주면 되는데, 티피는 딱 고위치에 박아야 돼가지고 이, 이 블럭은 어려워.
그러니까 각이 안 나와서
블럭은
바로 앞에까지 안 가도 괜찮네. 달도 보이고 너무 좋은데?
이런, 이러니 텐트 안에서 <laughs> 후고 오면 얼마나 더워. <laughs> 음, 지난주에는 응, 더워서 문 열어놨다가 닫았다 막 이랬잖아.
음,
그게 진짜 달도 보이고 좋네. 응?
음. 오늘
여기 투명 쉘터를 하나 사야 되나?
안 돼.
<laughs>
옆에는 좀 가려줘야 돼, 그래도.
그 쉘터에 위에 이렇게 우레탄 있는 거.
음.
하긴 또 달을 뭐 얼마나 보겠다고.
불 좀 해야 돼.
응?
음.
음, 두 점 해야지 기본.
내가 얇게 썰어가지고 다른, 다른 사람 먹으면 한 다섯 개 넣어야 될까?
<laughs> 근데 이렇게 얇아야 또 좋아 나는.
우리는 뭐 삼겹살 얇게 먹는 거 좋아하니까.
음.
자, 저희는 여기다가 지금 이제 어젯밤에 세워놨었는데 오늘 아침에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어제 힘들게 쳐놨던 텐트 다 철거했습니다. 이제 산들이만 옆으로 이렇게 세워놓고요. 어, 토요일인데 아직까지는 자리가 많아요. 자리 여유 있고요. 지금 아침에 이제 바람 많이 분다고 또 철수하는 팀도 있었고 그렇네요. 아, 이제 저쪽으로 이제 바위공원 데크 쪽으로 해가지고 한번 쭉 돌아보겠습니다.
음, 얘가 우는 거 같네?
아우, 이뻐라.
<laughs>
제가 곤줄박인가? 뱁새인가?
나 몰라.
나도 몰라.
<laughs> 얘는 몰라.
또 한 대가 들어오시네.
아까 낮잠 자는 동안에 내가 계속 밖에서 왔다리 갔다리 했잖아요.
날씨는 참 따뜻하고 좋은데
바람이 부네.
바람이 완전히 진짜 한번 불면은 돌풍입니다. 돌풍.
음.
자, 주차장 쪽에도 지금 여유는 있습니다. 아까 저기 잔디밭 쪽에서 자리가 있고요. 어제 저희들 왔을 때는 이쪽 이제 강가 쪽 나무 쪽 밑으로는 자리가 없었는데 또 나가고 들어오고 그러네요. 화장실은 어제 왔을 때 열려 있었고요. 음. 자, 수도가에 물도 나오고 있고요.
아,
자, 바위공원 메인 주차장 쪽이고요. 전에는 먼지가 많이 났었는데 어, 지금은 차가 지나가도 어, 먼지가 안 나고요. 어, 아주 괜찮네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진입로인데, 진입로 내려오실 때 요 밑에 쪽이 요 바닥이 좀 많이 좀 울퉁불퉁해요. 많이 파인 곳이 있으니까 내려오실 때 천천히 내려오셔야지 어, 엉쿵 안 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주차장 쪽도 토요일 오후 시간인데 여유가 있습니다.
두 시 이십이 분입니다.
자, 삼월 십오일 현재 요러, 요 정도, 요 정도 요렇게 이제 차가 있습니다. 어, 이젠 눈하고 같이 오는 것 같은데?
어, 오빠. 어, 눈 온다. 진눈깨비인데?
그러니까 진눈깨비인데?
어이구야. 눈 오겠잖아, 여기?
그러게, 밤 되면 눈 오겠는데?
아, 비가 좀 많이 왔으면 좋았는데 그게 조금 아쉬웠다.
어,
빗소리 좀 제대로 듣고 싶었는데. 아, 밤에는 눈 올라나 계속?
어쩔 수 없이 집으로 간다.
<laughs> 집에 갈 시간이잖아.
<laughs> 어,
<laughs> 아, 잘 쉬었다 가는 거야.
또, 또 일주일 열심히 벌어서 또 주말에 놀러 나와야지.
아, 그럽시다.
<laughs> 음,
아, 데크길을 못 걸었네.
음.
가려고 했는데.
아유, 오랜만에 와서 또 잘 쉬고 가네. 아직은 한가해서.
음, 현재는
음,
띄엄띄엄. 그리고 또 많이 왔다가 가고 그랬어. 바람이 심해서.
음, 그러게 많이 왔다 갔다 했어, 사람들이. 자, 집으로 갑니다. 차 안 오지요?
안 옵니다. 아, 옆에 뭐 어떻게 조성을 할지 여기 되게 궁금해. 굉장히 넓은 곳을 하고 있어서.
음, 아직도, 어, 아직도 공사 중이라.
멀었어, 아직. 어떻게 개발을 해놓을지. 하늘에 구름이 계속 있네요. 아, 어제는 왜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laughs>
그러게, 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
우리가 아주 생쇼를 했네. 그래도 세 번 만에 와서 놀다 간다. <laughs>
음,
마음 먹고 세 번 만에.
이틀 밤 잘 쉬고 간다. 육백마지기 눈 오겠다, 지금, 진짜.
응.
하긴 뭐, 사월 달에도 눈 왔던 곳인데.
오빠가 눈 오면 못 내려와 이래가지고. 안 그러면 어제 갔을 텐데. 평창만 오면 육백마지기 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이 들어.
<laughs>